아이들에게 감투 쓰고 소가 된 농부라는 인형극과 밤하늘 별자리 탐험대라는 VR 교육을 실시하면서 좀 더 친근한 동물들이 등장하고 반응이 매우 좋았고, 또한 부모님도 함께 참석할 수 있어서 가족 간의 상호작용도 도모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
오늘은 이제 병원에서 이제 아이들을 대상으로 브이알을 활용한 교육을 하러 왔어요. 교육을 하기 굉장히 적합하고 많이 배려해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브이알을 할 때는 이제 각자 안경처럼 학생들이 얼굴에 쓰고 이제 교사도 태블릿을 보고 하는데, google에서 개발한 브이알은 어플을 통해서 볼 때 학생들이 어느 곳을 보고 있는지 스마일로 다 표시가 되고, 교사가 원하는 방향을 화살표로 아이들이 따라갈 수 있게 표시를 해줘가지고 굉장히 수업을 활용하는데 편했습니다. 아이들은 굉장히 실감나면서 많이 즐거워하셨어요. 특히나 같이 오신 학부모님들이 더 즐거워하셨던 것 같아요. 아이들하고 함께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 사실 그렇게 시간 내서 다니기 너무 어렵잖아요. 저희도 교육을 할 때마다 야외 활동을 하긴 어렵고, 근데 브이알이 그거를 충분히 대체해 줄 수 있어서 수업하기에는 굉장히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경기문화재단은 다양한 예술활동 그리고 문화활동을 함과 동시에 이렇게 이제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그 일환으로 저희 아주대학교 병원 환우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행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까 보니까 어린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어린이를 치료하는 의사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반갑고요. 그리고 이런 활동들이 여기저기서 계속 활성화되고, 그리고 이렇게 경기문화재단처럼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기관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